실사용 리뷰 기준으로 상품 구매에 도움이 될 만한 정보들을 제공드리고 있는 리정남입니다. 오늘 알아볼 상품은 바로 삼각대입니다. 그럼 바로 알아보겠습니다. 오 위는 BANADA 스마트폰 삼각대입니다. 가장 많이 팔린 제품으로 만원대로 저렴합니다. 휴대폰용으로 사용하기 좋습니다. 사 위는 매틴 미니 삼각대입니다. 휴대성 상당히 좋은 제품으로 가벼운 여행에 가지고 다니기 좋은 제품입니다. 삼 위는 알파믹 문어발 삼각대입니다. 다양한 위치에 카메라 설치하기 좋고 별도의 마이크 홀더도 있는 제품입니다. 이 위는 셀루미 스마트폰 삼각대입니다. 블루투스 연동하여 사용 가능하고 전용 가방 있어서 휴대성 우수합니다. 일 위는 레오포토 카메라 삼각대입니다. 카메라 입문용으로 좋으며 헤드 포함 제품으로 안정적이고 튼튼하며 가볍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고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.